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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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왔다! 이렇게까지 원래 물 안 얼거든요. 뭐 위쪽 지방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웃길지 모르겠는데 부산에는 이렇게 얼지 않습니다. 부산이 물이 얼 때는 1월 한 중순부터 2월 초까지가 물이 얼고 우리가 낚시를 그나마 못하는 시즌이거든요. 말도 안 됩니다 지금. 가쪽은 물이 얼었고요. 한중간에 그래도 물이 녹아 있거든요. 이쪽 구간이 고수온기, 한마디로 수온이 있는 여름 때는 여기가 포인트 성립 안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물이 굉장히 좀 더럽습니다. 그래서 그 찌꺼기도 많고 여름에는 솔직히 그렇게 좋은 포인트가 성립 안 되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굉장히 추운 겨울에는 여기가 포인트 성립됩니다. 그리고 이쪽 구간들이 배수장이죠. 배수장, 배수 하수종말 처리장 같은, 예를 들자면 옛날에 제가 그 익산에서 가이드 촬영을 했을 때도 삼내 배수종말 처리장인가? 물이 굉장히 좀 더러운 곳인데 겨울에는 핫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쪽 구간도 여름에는 조금 물이 더러워서 좋은 포인트 성립 안 되는데 추운 겨울에는 포인트 성립 되는 거죠. 일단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구간이 원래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베이트 피시가 있다가 없다가 하는 구간인데 지금 저 붕어조사님 계신데 이쪽 라인에 베이트 피시가 도는 자리예요, 겨울에. 그래서 조금 먹이 활동할 때는 좀 움직임이 좋거든요. 와, 조심해야 돼. 바닥이 얼었다, 얼었어. 4분의 1온스 spinnerbait입니다. 이쪽 구간이 베이트 피시가 많기 때문에 일단 4분의 1온스 spinnerbait로 한번 탐색해 볼게요. 아, 이 추운 겨울 spinnerbait 미친 짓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베이트 피시가 많은 곳에서는 충분히 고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 대신 바닥을 천천히 slow retrieve를 해야 돼요. 와, 바람이 부니까 머리가 아프네. 머리가 아파. 너무 춥다. 와, 눈물 난다. 눈물 나. 지금 육안에 보이듯이 이런 지금 공사해가지고 이쪽 한중간에도 둔턱이 중간중간에 많아요. 그래서 잔돌도 돼 있는, 제가 이 홈프 쪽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4분의 1온스인데 던지자마자 바로 바닥에 돼요. 굉장히 수준이 낮다는 거죠. 자, 4분의 1온스예요. 천천히. 자, dragging. 가게에서 한 바퀴 돌고 올 때는 분명히 붕어조사님이 없었는데 <laughs> 아, 낚시 챙겨오니까 또 붕어조사님 있네. 가이드가 어려요. 2초 만에 바닥 찍는다. 와, 수심이 1m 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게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거 베이트 피시가 막 움직임이 있으면 조금 애들 활발하게 먹이 활동하기 때문에. 자, slow retrieve입니다. 그냥 천천히 탐색. 와, 보이시죠 이거? 팥빙수, 팥빙수.
와, 다 얼었구나. 지금 이쪽 구간이 그나마 해가 뜨면 동쪽에서 해가 바로 받거든요. 하루 종일 좀 해가 받고, 여기가 약간 고속도로 다리 옆에 나가지고 바람을 약간 돈다고 해야 되나? 북풍이 불어도 바람 살짝 돕니다. 그래서 이쪽 구간이 조금 햇빛이 많이 받고 수심이 낮은데 햇빛이 잘 받으니까 얼지 않는 거죠. 아까 수문 주위에는 콘크리트죠. 콘크리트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이 냉기를 오래 못 머금고 있기 때문에 한낮에 따뜻해진다 해도 금방 녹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얼어 있는 거예요. 아, 추워. 와, 기 떨어지겠다. 아, 역시 영하 7도까지 떨어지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말이 안 되지, 부산에서 영하 7도라니. 아, 베이트 피시 전혀 안 보이는데. 왔다! 왔다! 오케이! 왔다! 우와! 왔다, 왔다, spinnerbait! 우와! 아, 지금 온대 있죠, spinnerbait. 이야! 아우, 귀 아파. 자. 와, 지금 귀가 너무 아파요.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와, spinnerbait의 첫 배스가 나왔습니다. 이 주변은 원래 베이트 피시가 많기 때문에 spinnerbait로 먹으려 하는 배스가 있는지 탐색하는데, 와, 덜컥 앞에서 물어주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입질은 약했지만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와, 일단 확실히 애들이 신진대사가 확실히 느렸어요. 움직이는 거 보셨죠? 움직임이 확실히 조금 뭐 둔해졌다고 해야 되나? 바늘털이도 안 하고 확실히 날씨가 추워지니까 배스가 활발하게 바늘털이를 하진 않네요.
왔다. 오케이. 왔다.
자, 더 큰 배스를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빠셔. 아, 가이드 좀 오지 마라. 자, 일단 성공한 것 같습니다. 와, 와, 진짜. 와, 기냐줄. 자, 던져볼게요. 지금 던지고 그냥 바닥을 천천히 끌었습니다. 바닥을 천천히 툭툭툭 치면서 천천히 끌었거든요. 앞에 solid tip이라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그냥 이렇게, 자, 스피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 타고 넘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스베가 누우면 걸리기 때문에 살짝 눕히는 까지는 안 되는데, 지금 너무 춥기 때문에 막 강한 액션보다는 그냥 바닥에서 퉁퉁퉁퉁 치는 느낌이에요. 지금 바늘 걸린 거 보면 배스가 활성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분명히 바닥에 깔려 있어요. 아래 턱 밑쪽에 걸렸거든요, spinnerbait 바늘이. 그러면 애들이 위에서 쫓아 먹은 거예요. 그러면 활성도가 전혀 좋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배스의 체색이나 체구를 봤을 때는 그래도 먹이 활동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삐짝 마르지 않았잖아. 아침에 낚시 아까 하고 외포 던지고 한 발 잡고 갔거든요. 손님 전화 와가지고.
다시 왔어요. 24번 1온스 jig head swimming 해볼게요. 바닥에서. 아, 왔다 왔다. 오케이. 아, 작네. 아. 자, 새드웜 지그 헤드에 바닥을 천천히 끄는데 한 마리 물었습니다. 자, 사이즈는 작지만 한 마리 추가했어요. 야, 오후가 되니까 역시 이제 해질 때 시간 되니까 굉장히 춥네요. 와, 손이 터져나갈 것 같다. 바닥에서 탁 노는데 바이트를 하네요. 오후에 지금 심심해서 나와봤는데 스베 던져보니까 반응을 전혀 안 해요. 그래서 지그 헤드로 이제 교환 후 스피닝 642 라이트 KG7 가지고 바닥을 천천히 탐색하는데 바이트 들어오네요. 와, 입질 너무 작아서 긴가민가 했네. 긴가민가 했어. 여기가 완전 돌돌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제가 아침에 얘기했듯이 여기가 날씨가 추우면 금방 얼었다가 또 한낮에 따뜻하면 금방 녹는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잔돌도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곳이에요. 교각 주위나 이런 콘크리트 벽은 냉기를 오래 못 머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온이 올라가도 그 주변은 빨리 안 녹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잔돌들 보이시죠 지금? 이런 흙하고 잔돌하고 이런 돌들이 빨리 수온이 올라요. 낮은 브레이크에 딱 누워 있어요. 애들이 누워 있다가 완전히 마비된 것처럼 누워 있다가 먹이 활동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방금 앞에서 까딱까딱 하는데 바이트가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바닥에서 그냥 swimming 하는 거예요. 그냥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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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오고 있는 거예요. 뭐 별다른 액션은 없고요. 그냥 스피닝을 가볍게 얹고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웜을 써야 되네. 해가 지는 타이밍에 와서, 해가 지는 타이밍에 와서. 그래서 몇 번 못 던져보고 지금 가네. 가야겠네요. 어우, 추워. 입질해라.
왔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두 번째 배스. 야, 사이즈 좀 더 좋아졌다. 어이구야. 리스티 집게 바르고 굉장히 추운 겨울 리스티 집게를 바르고 나온 배스입니다. 자, 두 번째 배스입니다. 지금 굉장히 날씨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더 큰 배스를 낚아보겠습니다. 가시죠. 빠샹. 진짜 이게 바닥에 전부 다 돌, 잔돌이거든요. 잔돌에서 잘 타고 넘으면 바닥에 지형지물이 좋습니다. 작은 메탈 바이브도 괜찮겠네요. 아, 작은 메탈 바이브 써도 보면 재밌겠다. 또 바이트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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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자, 로드 훅을 자꾸 좌우로 지금 바꿔주는 이유가 똑같은 같은 장소지만 좀 배스가 바라봤을 때 좀 새롭게 들어온다. 왔다. 그렇지. 아, 빠졌다. 보셨죠? 우와.
그러면 안 돼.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주봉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낚시에만 이승엽입니다.
들어도 들어 적응이 안 되네. 분명히 저번 주에 한번 들었던 것 같은데.
계속 듣다 보면 될 겁니다.
<laughs> 가게 바로 뒤에 있는 수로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진짜로 어제 spinnerbait 제가 낚았습니다.
그저 뭐 믿으라고요.
아, 진짜로 어제는 제가 스피닝도 낚고 훅발에 집에 갈 때 스피닝으로 고기도 몇 마리 낚고 왔어요.
아니, 걸었는데 무슨 수배. 그냥 지나가는데 건 거 아닙니까?
예.
그냥 기술로.
이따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제가 어제 spinnerbait 낚았던 곳이 저기예요. 저기 하고 고기도 잡았던 데가 저곳이고요.
믿을 수 없어. 아니, 제가 프로님을 믿고 있는데 아니 무슨 이렇게 다 얼었는데 수배에 나온단 말입니까?
아, 제가 진짜 어제 스베 잡았어요. 영상 보면 알아.
그래도 일단 저는 겨울이니까 믿음의 채비 저번에 했던 거랑 똑같이 해서 24분의 1온스 지그 헤드에 3인치 타이니 루어 이렇게 다시 오늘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야, 아니, 나 이렇게 올 줄 몰랐네. 아니, 밥 먹자고 와서 지금 저는 한 편 찍으려고 왔는데 <laughs> 다 얼어 있는데? 제가 스베 잡았다니까 여기서. 왔다! 왔다! 오케이. 왔다! 우와! 왔다, 왔다, spinnerbait.
그럼 여기 지금 활성도가 괜찮다는 말 아닙니까?
아, 여기가 평상시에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아요. 하고 내가 어제 얘기했듯이 여기가 물이 굉장히 솔직히 더럽습니다. 고수온기예요. 근데 여기가 저수온기에 포인트가 성립되는 거야.
아까 물이 맑아지면서 애들이 올라오는 베이트 피시 있다 거기 따라 올라오는.
아, 베이트 피시가 많으니까 그렇지.
아,
응.
일단 하면서 낚아보세요. 야, 오늘 선글라스까지 준비했다. 아우, 막
물속을 보려고.
물속을 뭐 얼음밖에 안 보이는데 뭘 봐. <laughs> 프레베이트입니다. 아니 잠깐만, 스베 먼저 던지고 스베 포인트라니까. 여기 왜 좀 스피닝 가지고 와요.
겨울에 스피닝이죠. 타고 넘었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어렵네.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높이셔야 돼요. 제가 어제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약간 낚시와 사장님은 와서 맨날 괴롭히면서 자꾸 이상한 거 물어봤었고.
이상한 거라니요. 아마추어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제가 긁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아마추어들 홍보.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그래도 나 낚시하면 느낀 게, 아, 그래. 저는 생각 안 한 건데 사장님은 생각을 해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저번에 못 물어봤는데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이거를 살짝 얹이듯이, 이 스피닝 때는 얹이듯이 쥐고 액션을 주라 했잖아요.
예.
그냥 깍 쥐고 살살 하는 거랑 살살 쥐고 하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납니까?
한마디로 1cm를 같이 움직이는데 가볍게 치면 1cm가 움직였다 반동이죠. 잔상이라죠. 그 잔상이 힘이 없어요. 가볍게 액션을 주면. 그러면 이 잔상이 흐늘흐늘한데 힘있게 낚시해버리면 잔상이 없어요. 확 끌려오기 때문에.
쭉 쪼아버리면.
그 차이가 좀 납니다. 그 왜 제가 스피닝 언질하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궁금하잖아요.
swimming 할 때는 힘있게 뭐 swimming 하더라도.
이게 완전 초보 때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하면 되는데 이제 조금씩 알면은 궁금해진단 말이죠. 이게 왜 그런 걸까?
아, 알았어, 알았어. 하세요, 하세요, 빨리.
가볍게 툭, slack line으로 툭, 툭, 툭. 타고 넘었다. 탁, 탁, 탁.
아씨, 어제 여기 안 얼었었는데. 안 본다. 아, 오케이, 거기다. 자, 저도 24번에서 지게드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지. 오, 잘했어. 방금 힘만 조금만 더 실렸으면 더 날아갔겠지?
너무 뺐네요.
예?
힘을 너무 뺐네요.
힘을 너무 손목에만 하고 이 소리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무게에 실어 나는 거야.
손목에
근데 사람들이 자꾸 소리 내려고 휘두르니까.
맨날 위로 붕 떠요.
그러니까. 맞죠? 좀 더 나가잖아.
한 1, 2m 더 날아가서 그 옆에 뭔가 파장이 일어났는데.
베이트 피시인가?
아, 거기
스베인가? 근데 지금 점심시간에 이 정도 녹았으면 아침에 꽝꽝 얼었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입을 닫으면 바이트 안 할 수도 있어. 어제 진짜 잘했다니까. 어제 스베 잡았다니까, 진짜.
수심이 낮아서.
그렇죠. 이거 원래 수심이 낮은 거는 해 받으면 녹고 또 추우면 얼고 그래요.
네.
배스가 안 건들면 방법이 없어. 그 신도 못 잡아.
지금 전혀 안 건드잖아.
있는데 안 건드리는 거죠.
그렇죠. 있는데 안 건드는 거지.
맨날 홍보하러 온 것 같이 자꾸 나오는데 어차피 정식 버전 아이폰 내년에 나오니까 그때 더 자주 올 겁니다. <laughs> 그때 제대로 할 겁니다.
어제는 재밌게 잠깐 낚시했는데 지금 일단 물이 얼었어요. 물이 완전 얼어가지고 바이트를 안 해. 그러니까 뭔가가 건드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전혀 뭐 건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노피시하고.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낚시에만 이승엽이었습니다.
아, 그만해요 좀.